중간에 영상이 끊겨져서 네, 2편 찍게 됐어요. 네, 2편 찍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너무 느끼하네요. 자, 강퇴당한 것 같지만 원래 이래요. 랜덤 카트박스 왔네요. 나이스. 여기에는 과연 뭐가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냥 뿅! 흑기사 프로 얻었어요. 룰을 얻었어요. 흑기사 프로를 얻었어요. 흑기사 프로 봉쇄? 흑기사 어딨죠? 흑기사. 흑기사. 오! 흑기사 프로를 얻었어요. 와! 흑기사 프로다. 흑기사 프로를 리뷰해 볼게요. 화면 전환 좀 할게요. 됐다. 그랑프리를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안 하죠? 아, 나 진짜. 제발 잡혀라. 아니. 아, 그러면 흑기사 프로 리뷰를 해야겠네요. 예, 갑작스럽지만 리뷰 좀 할게요. 일단은 프로 엔진이니까 감속은 쓰레기겠죠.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보겠습니다. 봉쇄죠? 뾰로로, 아. 127 이렇게 잘 나오죠? 136? 에? 132? 131? 125? 131? 잠깐만요. 다시 한번 볼게요. 127, 131, 왜 이렇게 높아요? 135, 136, 127, 132. 왜 이렇게 높죠?
자, 그러면은 최고 속도 볼게요. 자, 최고 속도 보도록 할게요. 자, 너무 세죠? Oh my god. 여기서 부스 채울게요. <coughs> 제가 요즘 감기가 걸려가지고. 가자! 126까지 올라가네요. 다시 한번 체크해볼게요. 다시 한번 체크해볼게요. 자, 진짜 156까지 올라가네요. 그러면은 안정성 체크. 자, 안정성 체크 가볼게요. 자, 안정성 체크. 아, 잠깐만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당황스럽네요. 엄매? 안정성은 그냥 평타? 아니, 평타도 아니지. 그냥 살짝 중간 정도네요. 그렇다고 너무 안 좋은 건 아니야. 자, 이제 차 크기를 볼게요. 차 크기. 자, 차 크기는 꽤나 큽니다. 켈베로스보다 조금 작아요. 거의 켈베로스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는 필수이시고, 그러면 알림도 필수이시겠죠? 여러분, 그러면 유바.